빨리 와, 이 사람아.
또 사람들 모으시네 계속.
어? 여기 데리고 와.
빨리 와, 빨리 와서 구해야지 그냥. 아이고. 뭔 일이야 이거?
뭐,
자! 일자리 불러서.
예.
두 번만 해. 자, 둘. 건배! 건배! 야!
아이고, 바로 옆인가 보다.
소리 다 들리네.
음.
오늘 그따라 여기에서 성도네 집에서 우리 딸기 농사를 하는 사람들 서로를 예요!
예. 예요! 예요!
예요!
예요!
예요!
예요!
왜 이렇게 또 목소리들도 크셔.
와, 발성이 엄청 좋으신데. 어, 건배 꽤나 많이 해보셨던 것 같아요.
아, 여기 뭐 아니야.
한 잔 줘봐.
고기 네, 가만히 있어. 고기, 아니, 이거요. 내 거요? 다 그, 이거 이런 시간이 참 약한 되는 게 있어.
아이.
아, 아,
고생하셨어요.
아, 이렇게 내버려 두고 가신.
좀 정리 좀 해주시지.
어?
네.
음.
아이고. 음.
그런 걸 하면은 도와주고 뭐고 해야 되는데 이 뒤처리 같은 것도 해야 되잖아. 안 해줘. 그냥 일만 저질러 놓고 밥만 이렇게 먹고서 나는 설거지니 뭐니 안 하고서 그냥 싹 그냥 혼자만 몸만 빠져나가면 끝나는 거야.
음.
한마디로 그냥 괘씸하다고 생각할까?
음.
이기적이라고 생각되지.
에이.
치우는 거 같이 치우시면 금방 치울 텐데.
그래.
네.
아니, 이거 드시지도 않으셨는데.
죽기도 하고 그런 게 뭐.
앞으로는 나도 힘들고 당신이 이렇게 다 했다고 해더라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갖지 마.
음.
뭐를?
이런 일도 갖지 말라고. 여러 사람 불러서.
아니, 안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같이 허작해서 한 거지.
아니, 그러니까. 이제 이장직이니 뭐니 그런 것도 이번에 그냥 끝나는 대로 거기서 끝나고 다시 하지 마. 사람들 다시 시키려고 그러더만
음.
이장해가지고 뭐 손해보고 뭐 그런 건 없어.
일을 아무래도 소홀하게 되잖아.
틈나는 대로 해가지고 이장 봐가지고 그렇게 집에 그렇게 한 건 없어.
음, 음.
음.
그리고 많이 돌아다니고 일도 안 하고 그렇게 시간을 뺏기고 그러면 내가 더 힘들어지잖아.
음, 맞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거고.
네, 또 육 년이면은, 그쵸. 육 년 동안.
그만해, 이제 가.
내가 그렇게 힘든 걸 알고 내가 지금 골절이 당해가지고 지금 뼈가 안 붙었다 그랬잖아요.
음.
하루 더 살으면 하루 더 고생, 이틀 살으면 이틀 더 고생. 빵점이야, 빵점.
음.
가장으로서 빵점.